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영상을 오랜만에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네, 정말 오랜만에 또 찍게 됐는데 저번에 파트 원으로 제가 상체의 팔과 손까지의 인지력을 주는 그런 동작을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드렸었어요. 근데 어, 이제 하체를 파트 투로 하겠다고 하고 시간이 조금 많이 지났죠. <laughs> 어, 일단 요즘에 저는 자이로토닉이랑 필라를 같이 겸용해서 teaching을 하고 있고요. 뭐 선생님들하고도 수업을 할 때도 그렇게 하고 있는데 음, 자이로를 통한 사실 본질의 이해도였지만 이걸 이제 필라테스의 동작으로 어떻게 접목해서 할 수 있을까, 또 prepare 동작으로 어떤 게 좋을까라는 거를 좀 소통하고자 하고요. 음, 기구를 통해서 하는 동작들로 좀 뽑아봤어요. 그래서 뭐 체어, 캐딜락, 리포머, 그 다음에 배럴 이렇게 써서 어떤 동작으로 이거를 어, 인지력을 좀 더 상승시켜 줄 수 있을까라고 select해 봤을 때 어, 몇 가지 동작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일단은 제가 접어놨는데요. 아, leg니까 leg 쪽의 인지력에서 사실 저희가 leg를 단순하게 점으로 표현했을 때는요, 발, 무릎, 골반 이렇게 세 점으로 이루어져 있을 거예요. 이 세 점들이 연결이 돼야지만 사실 하나의 one long line의 움직임이라고 볼 수 있을 텐데요. 이 움직임이 제대로 안 들어갈 때가 있죠. 특히 놓치는 부분들이 우리가 hip knee joint라고 해서 무릎이 돌아가는 회전력으로 골반도 같이 돌아가는 상황이 되는데 이 두 개가 접목이 안 될 때가 있죠. 뭐 내회전으로 많이 말려있는 골반이 됐든 무릎이 됐든, 그러니까 무릎에 knock knee랑 back knee나 이런 표현들이 들어간 이유는 골반에서의 영향력으로 얘네들이 무너지고 있다는 표현이에요. 사실 길이적으로 봤을 땐 좀 길잖아요. 너무 direct로 바닥에 닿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다리 길이가 아무리 짧더라고 해도 파트가 다 지나서 오다 보니까 골반의 영향력이 바로 무릎으로 옵니다. 물론 발바닥의 영향력도 무릎으로 갑니다. 그럼 이 중간 역할의 애가 이 끼어있는 이 구조가 얼마나 이제 영향력이 크겠습니까? 그렇다 보니까 back knee나 knock knee, 어, 뭐 knock knee나 이런 표현들의 액션들이 뭐 O자다리, X다리 이런 걸 간단하게 말하면 그런 건데 그렇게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포지션적으로 표현력이 들 수 있는데, 그래서 저는 이제 말단에서부터 타고 올라오는 방법으로도 한번 설명을 해드리고요. 이걸 뭐 역으로 해서 골반에서부터 내려오는 방법도 있겠지만 일단 말단 지점도 캐치력이 있어야겠죠. 근데 또 골반이 연결이 안 돼, 그러니까 몸통에 연결이 안 되게끔 말단을 쓰는 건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고립 지점을 줄 수 있는 이런 동작들, ankle exercise라고 해서 이렇게 다 그 대각선 사선으로 몸을 코어를 잡아놓은 상태에서 너무 앞으로 쏠리지도 치우치지 않은 이 각을 유지하면서 코어를 유지성을 둔 상태에서 knee까지 고정을 시켜놓고 only 발목만 움직이게끔 해서요. 이 발목 움직임 자체가 뭘까요? 발바닥 자체를 움직이면서 dorsiflexion, 그 다음에 plantar를 하는 움직임, 포인트를 하는 이 동작들이 사실상 우리가 앞면의 허벅지 근육을 쓸지 후면의 허벅지 근육을 쓸지를 말씀드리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는 targeting 했을 때 뒤꿈치 힐이 올라가냐 내려가냐의 타겟이긴 하지만 앞볼을 밀어내야 되는 이런 push하는 힘도 필요하다 보니 앞볼 사용, 뒤꿈치 누르기 사용 이런 식으로 targeting을 주면서 윗허벅지 아니면 뒤에 햄스트링 뒤, 뒷허벅지를 쓰는지를 타겟하는 걸로 전체 다리의 결의 움직임을 이 말단 부분으로도 조작점이 가능하다라는 거를 캐치하게끔 하는 동작이에요. 그래서 이 동작이 저한테는 말단을 캐치하기에 매우 좋은 동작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음 스텝으로 넘어오면은 아무래도 bend했다가 stretch하는 자체가 사실 연결성이 돼야지 이어짐으로써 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다 step up 동작, 그러니까 step down, step up 이런 스텝들의 동작들이 다 그렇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forward step이라든지 뭐 근데 이거는 뭐 저 같은 경우는 가장 modification이라고 볼 수 있는 요렇게 bending했다가 올라갈 듯 하다 다시 내려오고 올라갈 듯 하다 내려오고 이 동작을 좀 더 좋아하긴 하거든요. 요게 본인의 고정점들을 이해하기가 좀 더 용이롭고요. 요 동작이 이제 잘, 어, 다 뭐 몸통도 코어가 잘 잡혀서 정렬 상태에 있는 와중에 이 동작을 해야 되다 보니까 힘들긴 하겠으나 이 동작이 전체적인 전반적인 어, 다리의 정렬의 인지를 하기에는 매우 좋은 동작이다. 그래서 full 동작을 말한다기보다는 요 동작 하나를 symptom으로 두고 요거를 가지고 반복성을 통해서 캐치력을 줄 것 같고요. 사실 스텝 동작이 step down도 있고 step up도 있고 또 side line도 있고 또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근데 이런 동작들, 뭐 아마 backward로 가서 step down으로 하는 동작들, 이런 동작들이 도움이 될 텐데 그 중에서 또 아까 비슷하게 발목의 움직임을 하지만 조금 더 난이도가 올라가게끔 modification으로 할 수 있는 이 동작 또한 되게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런 동작들을 통해서 발에 push하는 인지력이 발부터 연결돼서 골반까지의 타겟점으로 넣어지는지를, 이 소켓 구조의 의지, 인지력을 더 두게끔 하게 두는지를 보는 동작들이 되게 도움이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동작들이 이제 chair에서는 되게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캐딜락으로 돌아오면요. 캐딜락이 좀 더 fix된 그런 바를 사용한, roll bar도 있지만 어, push-through bar라든지 이런 바를 사용하는 동작들이 있다 보니까 이걸로 보면 어, 캐딜락 동작 중에 leg press라고 여기 스타건 아닌데 밸런스 바디에서 하는 그런 동작 중에 이제 push-through bar를 밑에서 받쳐 올리는 동작으로서 힌지를 느끼게 하고 무릎을 bending했던 걸 피는 걸로 통해서 이런 push하는 느낌을 인지력으로 주는 동작이 있어요. 그게 이제 우리가 어, 바가 어, 스프링이 밑에서 위로 받쳐 올라왔을 때는 다운시키는 스프링의 힘을 내가 이겨내서 push해서 위로 올려야 되기 때문에 그런 동작을 통해서 또 이제 다리를 피는 움직임을 이해하는 게 조금 더 도움이 되고요. 왜냐면 우리가 그 push-through bar 중에 그 뭐랄까 그 scapula isolation 할 때 스프링의 방향이 밑에서 위로 오는지 위에서 아래로 오는지에 따라서 타겟 느낌이 다르잖아요. 밑에서 위로 올 때가 좀 더 push down 하는 힘이 더 강하다 보니까 내가 정렬을 우겨지지 않으면 캔 같은 거를 압축했을 때 이게 우겨 이렇게 뭔가 비틀비틀하게 서로 엇나가듯이 우겨지는 게 않고, 않고 하나의 깔끔한 덩어리로 움켜지는 그런 것처럼 정렬 라인에 다 들어오는 그 느낌을 느끼게 하는 게 조금 더 용이하기 때문에 그 동작을 좀 어, 연습 삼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말단이랑 이렇게 끝 파트 파트 파트로 나눴을 때는 뭐 monkey라든지 아니면은 뭐 hip opener라든지 뭐 airplane도 좋아요. Airplane prep이 사실 요 quad 쪽을 누르면서, 그러니까 고관절의 움직임도 있지만 고관절 and hip hinge를 느끼면서 quad 쪽을 쓰면서 다음 스텝까지 가는, 무릎을 밀어내는 힘까지 가는 걸 알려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와중에 이제 tap까지 찍으면 발끝까지 연결하는 거라서 요렇게 어, 다리에 연결성을 주는 움직임이 좋기 때문에 뭐 사실 pull 동작은 좀 난이도가 있고 요게 bridge 동작까지 끼, 낑겨서 하면 더 힘들겠지만 요 라인으로만 돌면, 리프트 되는 거 말고 요 라인으로만 돌면은 되게 좋은 동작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다리의 움직임을 주기에는 되게 좋다. 음, 뭐 airplane 되게 좋은 동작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리포머에서는요, 우리가 제일 많이 하는 거죠. Footwork. Footwork가 어, 선생님들은 어떻게 하는지 뭐 사람 성향들 따라 또 다른 것 같긴 한데, 저는 footwork 할 때 그 힐 쪽을 먼저, 이게 미는 거랑 그 다음에 짚는 거랑 달라요. 어, 단어적인 표현에서도 밀다, 짚다 다르죠. 짚어서 그 다음이 있기 때문에 짚다라는 표현을 하는 거예요. 짚어서 일어날 건지, 짚어서 누를 건지, 짚어서 옆으로 갈 건지, 그 짚는 힘은 고립점의 힘이에요. 근데 밀다는 방향성을 주는 거기 때문에 그냥 그게 스텝이 돼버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짚는 느낌의 인지력을 주기 위해서 힐을 우리가 뭐 end range나 small range로 끝에서 뭐 아니면 밑에서 뭐 하는 움직임을 통해서 이제 무릎이나 고관절의 느낌이라든지 quad의 느낌을 느끼게 하지만, 저는 아예 시작점부터 힐을 어, 짚는 느낌, 어, push하는 게 아니라 짚는 느낌, 오로지 힐만 밀어서 다리를 피는 게 아니라 짚는 느낌을 좀 인지시키는 거를 좀 하고요. 그래서 이제 이 push, foot bar를 좀 쓰려고 하는 거고, 그래서 footwork를 진행할 때 힐, 그 다음에 knee, 그 다음에 pelvics 이렇게 연결해서 가는 동작. 들어올 때는 pelvic 인지, 그러니까 나갈 때는 힐이랑 knee를 더 생각하는 것 같고요. 그러니까 발이랑 무릎을 더 생각하고, 들어올 때는 힙을 더 많이 생각하는 것 같아요. 힙을 인지해서 이제 좌골이라는 sit bone을 인지하면 들어오는지, 그리고 골반이 말리거나 롤링되지 않고 들어오는지, and 그 다음에 무릎이 밖으로 열리거나 모아지지 않는지를 더 느끼는 것 같아요. 어쨌건 push하는 힘을 버텨내는 게 고립점은 사실 잘 변형이 안 됩니다. 그래서 고립점 말고 움직이는 지점에서의 어, 흔들림을 잡는 게 사실 코어를 인지하는 부분이 키포인트다 보니, 키포인트다 보니까 움직임의 방향성을 보세요. 고립점을 잘 움직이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push through bar, 아니 push through bar를 해주세요. <laughs> Foot bar를 밀고 나갈 때 아웃되는 방향에서는 pelvics를 잡는 것보다 오히려 무릎의 각도나 이런 걸 잡는 게 좀 더 맞고요. 들어올 때는 hip line에서부터 에, 무릎의 각도 아니지만 어, 발 인지하고 무릎의 각도를 잡는 게 맞고, 들어올 때는 골반을 인지하고 무릎을 인지하는 게 좀 더 맞아요. 그래서 어쨌건 그 말단 끝에 있는 고립점은 거의, 거의 잘 움직이지 않는다. 영향력을 주는 운영 방향의 그 타겟되는 muscle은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잡아내는 게 포인트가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후후, 그리고 bend and stretch 뭐 그다음에 뭐 frog 다 이제 leg를 어떻게 피는 방향성이 사실 풀리라는 도르래에 연결되는 상황에서 풀다 보니까 불안정성이 많이 나오죠. 그리고 뭐 무릎이 말리기도 하고 무릎이 막 밖으로 나가기도 하고 안정성이 떨어지는데 요거는 사실 가장 우리의 중점은 골반이죠. 골반이 잡아져 있는 상태에서 다리를 펴고 접는 게 진행이 되셔야지 골반의 안정성이 틀어지고 회전력이 있는 상태에서는 bend and stretch나 이런 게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bend and stretch보다 low and lift가 먼저 나와야 된다고 생각해요. Low and lift는 전반적으로 감아서 조금 갖고 와야겠다. 여기를 힙이 있으면 힙을 요렇게 감아서 조여놓고 이 부분을 이렇게 조여놓고 다리를 올렸다 내렸다 진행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라인이 잘 안정적이게 잡혀져 있어야지 골반이 흔들림이 없겠죠. 그러기 위해서 뭐 중둔근도 작용이 될 것이고요. 둔근의 작용점이 있는 와중에서 이 십 번에 연결되어 있는 근육결까지 느낌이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햄스트링의 타겟점, 우리가 뭐 네발기기에서 다리를 리프트 시켰을 때 다리가 펴져 있을 때 그 움직임, 그리고 다리를 돌릴 때 그 느낌을 어, 관련된 그 조직들의 움직임을 느꼈을 때 이렇게 고정하는 힘들을 계속 인지력을 준 다음에 이런 동작들이 들어가야지 얘를 고정시키는 힘이 잡힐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움직임들을 통해서 강화가 돼야 뭘 안정적이게 잡겠죠. 그래서 어, low and lift가 더 좋다. 그 다음에 bend stretch 하고 뭐 그 다음에는 뭐 어, 그 split에서 스케이트인가요? 뭐 접었다가 펴서 다리를 폈다 접었다 하는 그 움직임 자체도 사실 정렬을 맞춰야지만 폈다 접었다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 side split도 마찬가지고요. Side split에서 뭐 스케이팅이나 이런 동작들이 조금 더 뭐 접었다 피는 그 움직임을 통해서 연결점을 좀 이해할 수 있고, 뭐 사실 근데 이렇게 서서 하는 동작들에서는 안정성이 좀 떨어지죠. 저는 back이나 뭐 front의 split은 잘 안 시키는 편이에요. 왜냐면 불안정성이 좀 커서 이걸 도전하기 이전에 차라리 사이드면에서 bend and stretch 움직임을 통한 그런 어, stretch 하는 느낌을 인지하는 게 조금 더 회원들한테 그리고 일반 우리 그런 회원분들한테는 접목하기가 좀 더 좋다. 뭐 이것도 좋은 동작이지만 사실 일반 분들 하기에는 좀 리스크가 커서 그거를 좀 추천드리기보다는 그럴 것 같고요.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여기에서 또 키포인트 되는 레더베럴이 있죠. 레더베럴은 정말 말 그대로 우리가 곡선에서의 중심의 축을 하나로 잡고 하는 거다 보니까 이 ladder에서 하는 거를 좀 제일 마지막에 뺐어요. 그 중에 이제 leg를 그, 그 사다리 쪽에 push를 해서 음, swan 동작, swan dive 동작에서 이 push하는 바 힘을 되게 인지를 많이 해야 되거든요. 보면은 이제 bend에서 시작을 했는데 뒤꿈치 힐 부분과 앞볼이 터치되어 있죠. 이 말은 뒤꿈치는 후면 라인이고 앞볼은 앞면 라인이에요. 이 양쪽에 허벅지 앞뒤면이 고정돼서 이제 힘이 주어진 상태에서 진행이라고 보셔야 되거든요. 근데 이 고정점이 제대로 안 먹혀 있고 push하는 힘도 약하고 밀어내느라 이쪽에 무게중심을 축을 달아놓지 못하면 어, 다리를 이렇게 던지기 식이나 점프하는 식으로 돼서 오히려 불안성이 더 커져요. 이거를 이 방향으로 밀어내셔야 되거든요. 음.
다리를 발은 이 방향, 그리고 무릎에서부터 연결된 이 방향이에요. 서로 push and pull이 진행되기 때문에 다리 leg가 펴지는 거라서 그 핀 다리에서의 diagonal line의 그 사선 라인의 정렬이 잡아져야지 이게 코어를 제대로 인지하는 거거든요. 이 동작 매우 중요하죠. 그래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러니까 bending했다 폈다 bending했다 폈다 이것만 해도 사실 코어 인지 많이 됩니다. 이 동작에서 이제 아치까지 넘어가는 건 그 다음 스텝이고요. 저는 이 동작을 훨씬 더 좋아해요. 그래서 이 동작이 가장 그런 다리면의 인지, 다리의 사, 어, 뭐랄까 연결 라인의 인지를 하기에는 매우 용이한 동작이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래서 요걸 제일 나중에 설명드리려고 빼놨고요. 요런 순서들을 제가 말씀을 드린 거는요, 결국에는 점이 이어져서 선이 되고요. 선이 이어져서 면이 됩니다. 면이 이어져서 입체가 되고요. 입체가 됐을 때 움직임이 연속적으로 자동적으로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걸 알려면 사실 이 점들이 다 모여야 되잖아요. 그 점이 하나의 인지력을 말하는 거고, 그 인지력이 그 관절 중간중간에 있는 파트라고 생각을 저는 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서 음, 동작들을 좀 select해서 어, 나누었던 거고요. 이런 동작들을 순서대로만 해도 정말 다름을 많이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어, 한번 해보셨으면 합니다. 네, 이상입니다.